어, 번데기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나비가 이제 훨훨 날아가는 것처럼 그 준비 단계를 저희가 연습생을 통해 거쳤, 거친 만큼 네, 그런 의미를, 준비의 의미를 담고 있고요.
네.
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네.
어, 저희가 이번 앨범에 되게 여러 가지를 참여를 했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타이틀곡 이름뿐만 아니라 안무에도 저희가 직접 참여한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나영 언니랑 유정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 타이틀곡 외에 수록곡 많은 곡들의 랩 메이킹을 직접 했어요.
음. 음.
그리고 어, 좀 저희의 의견이 되게 많이 반영이 됐고, 대- 제일 중요한 건 저희가 타이틀곡을 어, 저희가 직접 블라인드 테스트를 통해서 어, 선정을 했다는 거에 가장 큰 의미가 있지 않나
네네. 어.
아,
싶습니다.
아, 그러면 드림걸스를 듣고 어, 이 곡을 타이틀로 하고 싶다고 우리 친구들이 직접 투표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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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어, 약간 의견이 갈리기도 했었나요?
갈린 게 있었지만 제일 많이 투표를.
아, 제일 많은 투표를.
그렇죠. 왜 그러세요?
아니, 아니, 너무 좋아서요.
우리 친구들 당황하게 만들지 마요.
너무 알겠어요.
우리 동생들한테.
미안해요. 너무 좋아가지고 물어본 거예요.
네.
네.
<laughs>
그 타이틀곡 드림걸스의 정성을 진짜 많이 쏟으신 것 같은데 도연 양이 그 타이틀곡 드림걸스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할게요.
네. 그래요.
어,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아무래도 이번이 첫 타이틀이다 보니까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그랬던 부분이 있는데, 특별한 앨범인 만큼 저희가 생각했을 때 나중에 이 곡을 들었을 때 뭔가 가슴이 되게 뭉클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요. 음. 네.
그래서 신경을 더 많이 썼던 것 같고, 그리고 실제로 이 곡을 만들어주신 작곡가님께서 저희 프로듀스 백일 첫 방송을 보고 이 곡을 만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
네, 그래서 드림걸스라는 저희 타이틀곡은 저희들처럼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시는 모든 분들에게 저희가 꿈과 희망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런 메시지를 담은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음. 야, 그래요. 힘든 연습생 기간을 거쳐서 정말 이 친구들이야말로 꿈을 이룬 거잖아요.
그렇죠. 꿈을 이룬 거죠.
드림걸스잖아요.
드림걸스죠.
그러니까 보는, 듣는 사람들도 꿈을 잊지 않고 좀 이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희망도 있는 거죠. 네. 그럼 드림걸스의 특징이다. 특징은 이런 게 있습니다. 뭐 할 만한 게 있을까요?
그 경쾌한 리듬을 통해 약간 그런 팝 댄스곡이고 일단 어, 되게 다양한 구성을 통해서 약간 지루함 없이 들을 수 있는 노래예요.
음. 네네. 어.
그리고 특징이 있다면 중독성이 강한 후렴구예요.
네.
그래서 한 번 들으시면 계속 귓가에 맴도는 그런 노래니까 네, 기대해 주세요.
아, 그 뭐였죠? 그 후렴이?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넷.
We are the dream girls, dream girls. 꿈을 향해 달려가 dream girls.
아, 그래요.
아, 진짜 너무
아이고, 그냥 자판기처럼 누르면 나오네요. 우리 친구들.
너무 좋네요. 드림걸스.
네, 좀 많이 다르네요.
아, 너무 좋네요. 네네.
네. <laughs> 음.
<laughs> 아, 이 노래도 좋았는데 다음에 두 번 부른 노래 있잖아요. 그 노래도 너무 좋았어요.
똑똑똑.
똑똑똑.
어, 설레는 좀 마음을 똑똑똑 하면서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노크하는 그런 설레임을
어.
설렘 있는, 아, 네.
표현한 곡이라고 해야 되나? 네.
설렘 있는 약간 뭐 봄, 봄 느낌이랄까?
네, 네, 네.
이런 느낌, 벚꽃
어.
네, 그런 노래를 설명한, 표현한 그런 노래입니다.
느낌, 이런 느낌. 아,
아, 그럼 설렘으로. 어, 그렇습니다. 그러면 드림걸스 뮤직비디오 얘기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저희 뮤직비디오는 옴니버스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 열한 명의 진심을 담아서 만들고 싶은 마음에 저희가 되게 많은 역할도 알아보고 서로 추천도 해주고 어울리는 것도 알아봐주면서 서로 되게 열심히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더 진정성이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열한 명의 통통 튀는 매력이 각자 살아서 그래서 더 저희 뮤직비디오가 살지 않았나 생각이 합니다.
어. 아, 그래요. 그 뮤직비디오에서 세정 양은 그 테니스 선수.
네.
아닙니다. 전 달려라 한입니다.
아, 그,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아, 죄송해요.
네, 신보라 씨, 네, 모르는 얘기 하지 마시고요.
아, 아, 제 꿈이었나요?
네.
어쨌든. 네, 달려라 하니로 나왔죠. 아, 너무 예쁘게 나와서.
너무 예뻐.
다음 질문 드릴게요. 프로듀스 백일 때부터 많은 분들이 우리 아이오아이를 도와주셨잖아요. 좀 이 자리를 빌어서 특별히 좀 감사하다고 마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이 시간을 빌어서 네, 감사하다고 얘기해 볼까요? 네, 어, 우리 채연 양.
이제서야 말하는 거지만 저희, 저 안준영 피디님께 <laughs> 정말
음. 어, 누구시죠?
저희 메인 피디님이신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메인 피디님.
아,
저희를 이렇게까지 만들어주신 분입니다.
아,
아, 프로듀스 백일 피디님이요?
네.
아.
이제서야 말하는 겁니까? 네.
<laughs> 그래요.
좀 늦게 얘기했네요. 네.
아니, 채연 양 정말 감사했다고 딱 얘기하세요.
네, 아니 사실 네, 아니 사실 막 저희 막 되게 혹독하게 막 훈련받고 되게 프로그램이 되게 막 좀 힘들었어요.
음.
저희가 막 모든 일 이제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랬는데 정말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그래요.
네.
아, 안준영 피디님께 감사하다고 했고, 어, 또 미나 양도
네.
네.
감사한 사람 있죠.
어, 생각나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그래도 아무래도 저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게 만들어주신 국민 프로듀서님들이 가장 감사한 분들이 아닐까
음.
음, 우리
싶습니다. 맞습니다.
아이고.
국민들께 또 감사하다고. 아이고, 이쁘네요.
아이고, 그래요. 그 국민 프로듀서님 중에 한 명이 저였어요. 그럼, 그럼요. 여기 계신 우리 기자님들도 다 여러분들 응원하셨던 국민 프로듀서님들이고, 아무래도 국민 프로듀서님들께 제일 감사하다고 얘기하는 우리, 어, 아이오아이 친구들 정말 예쁘네요.
네. 네. 그러니까요. 이제 아이오아이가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요.
우리 소미양은 아이오아이, 아이오아이 목표가 뭘까요?
일단 저희가 처음에 연습을 시작했을 때 다 각자 다른 회사에서 연습을 시작했어요.
맞아요.
근데 이제 하나로 뭉쳐가지고 이제 되게 특별한 여자 걸그룹 프로젝트를 하게 되었는데 일 년 뒤면 저희가 해체가 아쉽게 돼요.
네.
아이오아이가.
와, 참 이제 시작하는 친구들이 끝을 벌써 생각하면서 한다는 게 좀 마음이 아프네요.
네. 또 목표를 딱 세우고 싶다면 그게 뭐냐면 아이오아이가 해체돼서라도 너무 슬프게 헤어지지 않고 해체가 됐는데도 각자 다양한 분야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되게 아, 나 이것도 할 수 있어요 하면서 되게 많은 걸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저희의 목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아, 그래요. 아이고.
좀 아쉽긴 하네요, 솔직히 또 이 짧은 시간이죠.
네. 좀 뭉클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는 아이돌 분들께는 공식 질문이 돼버린 음악방송에서 일 등을 한다면 공약!
공약?
혹시 걸만한 공약 있나요? 여러분 생각한 거 있어요? 자, 일 위를 했다.
그 자리에서 다 같이 큰 절 올리는 거 어떨까요?
네.
아.
네.
아, 큰절.
큰절. 큰절 괜찮죠?
네.
어, 큰절 좋죠.
국민 프로듀서님들을 향해서 큰 절을 올리는 그런 무대를 해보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그 뭐 혹시 봉투 바라고 절하는 건 아니죠? 네, 그런 건 아니라고 하고요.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저희들이 준비한 질문은 이만큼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네, 우리 기자님들께 마이크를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